네, 오늘은 견진에 대해서 함께 또 나눠볼 텐데요. 어, 견진성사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더 어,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견진성사는 영어로 어, confirmation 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세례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나, 태어난 이들을 확인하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축성 성유를 도유합니다. 또 다른 영어로는 어, chrismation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도유, 그러니까 기름 바름을 강조하는 의미입니다. 기름은 교회 전통으로 성령의 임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견진성사는 우리나라에서는 한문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한문으로 이제 견자는 굳을 견자, 그리고 진자는 떨칠 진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굳건히 서 멀리 떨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것은 믿음의 성숙을 의미합니다. 견진성사는 세례성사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의 성인식이라는 의미를 요즘 교회, 교회 전통적으로 지니고 있습니다. 세례성사로 그리스도인으로 새롭게 태어나 하느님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더욱 알아가는 시간을 견진성사를 받기 위해서 가집니다. 그리고 세례 때 다짐했던 세례 언약, 언약을 새롭게 갱신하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다시 되새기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견진성사는 소정의 교육을 거친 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교회의 성숙한 일원으로 봉사할 수 있는, 교회에 봉사할 수 있는 영역이 더 넓어지게 됩니다. 견진의 기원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뭐, 특별히 우리는, 우리가 살펴볼 것은 히폴리투스의 사도적 전승에 근거하면 견진성사는 세례성사의 일부였다고 생각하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한 번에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초대교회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 약 이에서 삼 년 과정을 교육받고 그리고 생활을 통해서 훈련을 받았던 예비신자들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라고 부름받는 사도들에게 세례를 받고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나면서 인원이 많아지고 사도들만으로는 성찬의 인도와 세례를 베풀 수 없게 되었고 이 일들을, 어, 이 일들을 하기 위해서 부제 사제에게 위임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위임을 어디까지, 이 위임이 어디까지 이루어졌느냐의 해석에 따라서 서, 서방교회는 사제에게 세례의 권한까지, 그리고 동방교회는 사제에게 성령 세례, 즉 견진의 권한까지 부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교회에서는 세례와 견진이 한 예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견진을 받을 때 어, 성령 칠은을 받는다. 성령님으로부터 일곱 가지의 은, 은혜 혹은 일곱 가지의 선물을 받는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견진성사, <clears throat> 우리 성공회 기도서에도 보면 견진성사 때 어, 성령 임재가를 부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성령 임재가에도 보시면 어, 성령 칠은을 베푸시어 주님의 일을 이루게 해달라는 그런 내용의 가사가 있습니다. 성령 칠은은 지혜, 이해, 지식, 의견, 공경, 용기, 경외라고 표기하는데, 음, 어떻게 번역을 하는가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 내용들은 갈라, 갈라디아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참, 편지를 참조하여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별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성령의 일곱 가지 은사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주신 일곱 가지 선물 혹은 은사라고 해서 은, 베푸시는 은혜라고 해서 보통 성령 칠은이라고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일곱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혜입니다. 혹은 어, 슬기라고도 번역을 하는데요. 이 슬기는 하느님과 하느님에 관한 것을 올바로 판단하고 실천하도록 돕는 은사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모든 삶 속에서 하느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 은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입니다. 혹은 통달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이 이해는 진리를 깊이 통찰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성경의 의미를 깨닫도록 해주고 감추어진 영적인 실제를 보게 해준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이해를 통해서 성경, 성경 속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감추어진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신다. 성령님께서 그렇게 해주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은 의견입니다. 의견은 하느님을 믿는 이들이 마땅히 해야 할 것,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것, 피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올바로 판단하게 만들, 올바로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은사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백성이, 하느님의 자녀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 분명하게 판단해서 하느님의 뜻을, 그리고 하느님의 자녀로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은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식입니다. 지식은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느님께서 만드신 세상 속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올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은사입니다. 그리고 용기입니다. 용기는 신앙생활 중에 찾아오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고 선을 실천하게 해주는, 덕을 실천하게 해주는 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공경입니다. 또 번역에 따라서는 효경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공경은 하느님의 자녀로서, 자녀로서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느님의 자녀인 모든 사람, 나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고 하느님의 피조물인 세상을 사랑하게 해주는 은사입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자녀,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알고 그리고 그 자녀라는 사실을 깊이 삶으로 새길 수 있게 도와주는 하느님의 은혜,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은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외심입니다. 경외심은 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 하느님을 슬프시게 만들어 드리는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리고 순수하게 하느님을, 하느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사실을 두려워하며 사랑하는 마음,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은사, 그런 마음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령 칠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갈라디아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바울로가 이야기한 이야기, 성령님의 아홉, 성령님의 아홉 가지 열매, 그리고 일곱 가지 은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희 교회 전통에서 성령님께서 임하시면은 나타나는 어, 그리스도인들의 변화 혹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펴, 필요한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일곱 가지의 이야기를 적어두고 견진을 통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함께 나누는 그리고 아까 위에서, 어, 아까 전에 언급했던 축성을 잠깐 언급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견진 때에는 축성 성유를 견진자에게 도유합니다. 사실 축성은 하느님께 봉헌하여 거룩하게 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대표적으로 교회에서 축성하는 것은 성찬 때 빵과 포도주, 그러니까 면병과 포도주를 축성하여 예수님의 몸과 피를 떠올리고 기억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가 모실 수 있도록 이렇게 빵과 포도주를 축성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성체와 보혈이 되고 우리는 그것을 함께 영합니다. 교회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축성하는 것이 면병과 포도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를 통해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나누는 주님의 자녀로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공간인 성전, 그리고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제대 또한 축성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용하는, 사용하는 예배에 필요한 모든 성물들도 축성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예수님의 성체와 보혈, 그리고 예수님을 상징하는 제대, 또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공간인 성전, 이것을 축성합니다. 그리고 이 축성 성유를 견진자의 이마에 바른다. 견진 때 이마에 도유하는 이 행동은 결국 우리도 하느님의 사람, 이렇게 견진을 받는 하느님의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느님께 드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아야겠습니다. 결국 견진을 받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초보의 도를 버리는 것은 물론이고 하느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 성별된 사람이라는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견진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세례 때 새롭게 태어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는 성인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견진을 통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지식을 키우고 세례 때의 은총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혹자는 견진이라는 것이 오늘날 교회에 무슨 필요가 있나 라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세례, 세례의 은총을 기억하고 견진을 통해 한 번 더 교회에 대해서 그리고 하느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게 됩니다.